오늘 이 에쿠스는 정말 오랜만에 full 시공입니다, 여러분. 바닥부터 천장까지 full 시공이기 때문에 오늘 이 영상은 또다시 대형차라고 하면 우리 뭐 있습니까? 체어맨, K9, EQ900, G90, 에쿠스 이런 류의 모델들인데요. 왜 이렇게 에쿠스가 결카에 많이 들어오냐면은 지금 보유한 오너들이 그렇게 많습니다, 아직.
에쿠스 카페 들어가도요.
예.
에쿠스 회원분들이 굉장히 많이 활동 중이세요.
물론 지금 JS 모델은 솔직히 이제 많이 뭐 폐차도 이루어지고 했겠지만 아직까지 VS는 완전 현역이거든요.
완전 짱짱합니다.
예, 그리고 완전 짱짱하고 이때부터 차가 완전 달라졌기 때문에 지금 이 디자인과 이 실내 공간 디자인 그리고 전체적인 성능 이런 부분은 뭐 향후 뭐 10년 이상 가도 끄떡없다. 예, 그리고 빠지는 디자인이 아니란 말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많은 오너분들을 거느리고 있는 그런 모델입니다. 이제 오늘 컨셉은 전체적으로 하얀 세상입니다. 다만 포인트가 있습니다. 저기 색깔 있죠, 우리 결카의 상징 에르메스 deep orange입니다, 여러분.
오,
우리가 이렇게 봤을 때는 full white가 흰 세상이에요. 근데 다만 딱 위로 봤을 때는 오렌지일 겁니다. 이 특별한 구성, 결구님께서 수없이 많은 결카의 동영상을 뒤지고 뒤지고 밤새도록 시청하시고 한 결과 본인의 어떤 취향에 맞는 그런 라인업을 딱 구축을 한 거죠. 그게 바로 헤드라이너와 딱 어깨 밑에 공간을 구별한다. 예, 밑으로는 배색이 안 둔다 했으나 제가 고집을 약간 부려서 아주 진짜 5% 미만의 포인트 테두리 선만 들어갑니다, 시트에.
오, 맞아.
그 다음에 오버로크 있죠. 가슴 중앙 상단에 영어 폰트로 에쿠스라는 그 폰트가 있거든요. 없는 거를 넣으면은 좀 아닌데 원래 있습니다, 순정에. 그 에쿠스 폰트를 물론 이 모델은 없지만은 폰트에 또 deep orange 컬러 자수로 깔끔하게 박아서 포인트, 그냥 딱 봤을 때는 full white인데 헤드라이너에 올라가기 전에, 예, deep orange를 맛보기 전에 여기서 잠깐 에피타이저로 오렌지 맛을 보는 거죠. 그러다가 탑승하는 순간 안 볼래야 안 볼 수 없는 헤드라이너의 오렌지 컬러의 세상이 펼쳐집니다.
와,
오늘 이 컨셉은 아마도 결카에서 한 번도 세팅하지 않은 그런 방식인데요. 완전 full white 바닐라에
바닐라면 저희 마이바흐 에디션에 들어갔던,
그 영상에 꽂히셔서 원래 오신 거예요. 오늘 이 세팅도 어떻는지 한번 봐주세요. 오늘 이 세팅은 아무도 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꼭 지켜볼 만한 이유가 있다라고 생각되며 저희가 최대한 이쁘게 그리고 예술성이 담긴 나만의 작품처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에쿠스 결구님들 이거 공감하시는 분들 아시는데 이분도 벌써 그 증상이 나타났어요.
아시죠? <laughs>
끈을 부여잡고 있죠.
동아줄입니다.
네.
<laughs>
에쿠스 고질병이거든요. 이거 겁나 잘 뽑아져요. 이거는 부품을 못 시킵니다. 전체적으로 아세이거든요. 못 시키는 부분 때문에 결카 전파상 아닙니까? 맞죠?
네.
어떻게든 고쳐보도록 하고, 만에 하나 고치지 못할 경우에는 허벌레 하지 않도록 고정식으로 마감해 놓겠습니다. 그리고 또 오늘 이거 알죠? 뭐 국룰입니다. 우리 결카에 오시면 이 부분 다 교환되는 거.
전국 현대모비스에서 도어캐치는 결카에 제일 많이 나갑니다.
이게 왜 이리 많이 나가노? 현대 측에서 일하면
부산에 결카가 있다고?
궁금해 하실 텐데 맞습니다. 저희 결카에서 저 도어 캐치 패널을 많이 교환해 드린답니다. 저기도 있죠, 에쿠스. 얘는 460입니다. 460.
와.
예.
에쿠스를 타고 결카에 왔는데 이미 에쿠스가 두 대나 있어.
진짜 누아르 영화 찍어야 된다니까. 뭐 밤의 세계에 계신 분들도 아직 타고 계실지도 모른다. <laughs> 그분들도 한번 왔으면 좋겠는데 전화는 많이 오시더라고. 어이 동상! 이러면서 <laughs> 그분들 잘 계시는지 안부 여쭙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빨리 작업을 해서 또 하나의 작품 탄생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업하러 가시죠.
지금 이거는 도어 트림 상단에 퀼팅을 추가하시면 이렇게 됩니다. 바닐라의 화이트 실인데 이제 뭐 사실 에쿠스 trimming은 1등이지. 그냥 1등입니다. 한번 와보세요. <laughs> 저희 사장님께서 항상 하시는 말씀, 자만하면 안 된다, 실수할 수 있다, 우리도 사람이다. 그래도 에쿠스는 우리가 작업을 많이 하기 때문에 외국에서는 모르겠지만 우리나라에서만큼은 우리가 <laughs> 1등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자부심을 가지고 일을 합니다. 콘솔 패턴이 열심히 나오고 있습니다. 와, 저 이모님 보세요. 지금 완전 머리맡에 완전 그 총알을 엄청나게 챙겨두고 저렇게 일을 하시는 거예요. 오늘은 오로지 김해 3개에서 오신 에쿠스의 trimming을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Door trim trimming과 제가 해야 되는 것은 콘솔 trimming 오늘 해보면서 사이드에 또 ambient가 들어갑니다. 가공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가공을 하고 trimming을 하고 ambient까지 가시죠. 몇 시에 지금? 2시 15분. 아, 오늘 날씨가 참 더운데 열심히 이제 해야 될 일을 해야죠. 첫 번째, 도어 트림의 이 낡고 낡은 결카의 시그니처 메뉴 필수입니다. 모든 차량들 플라스틱 윈도우 스위치 커버 쪽 보시면 세월의 흔적이 보이죠. 쭉 긁으면 쭉 긁혀요. 이렇게 진짜 완전 새거, 이거 질감 자체가 틀려요. 플라스틱 진짜 새 것의 플라스틱과 거의 녹아가는 이 플라스틱 찐득찐득하거든요. 만지면 다르다는 거죠. 생산한 지 얼마 안 된 이 새로운 윈도우 스위치 커버, 이 커버만 교환을 원하신다는 분도 있는데 저희가 이 작업을 그냥 door trim trimming을 하는 과정에서 얘가 분리가 되기 때문에 겸사겸사 새 것으로 바꿔드리는 거죠. 이 부품 가격만 받고요. 얼마 안 해요. 얘도 새 거예요. 오늘도 즐거운 결카 도어 트림 조립해 보겠습니다. 가시죠. 콘솔도 완벽하게 지 것처럼 이렇게 맞춰지는 게 아닙니다. 맞춰야 되는 겁니다. 다 수작업으로 이 라인을 깔끔하게 완성하고 버튼을 누르면 조작도 문제가 없고 안쪽도 말끔하게 trimming이 된 모습입니다. 이렇게 마감도 순정 마감 그대로 활용합니다. 닫으면 저희가 아는 그 콘솔 2단형 콘솔입니다. 이 콘솔은 스티치를 4개를 맞춰야 돼. 뒤쪽에도 있기 때문에 이 라인을 꿀팁이 있는데 직접 하신다고 하면은 제가 뭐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도어 트림 하더니 너무 잘 나왔어요. 라인 보세요. 쫙 여기도 쫙 깔끔하게 와 딱 떨어지네. 이제 도어 트림에서 가장 어쩌면은 범위가 가장 어렵다고 할 수 있는 부분인데, 근데 사실 이제 에쿠스는 뭐 어디가 어렵다 어디가 쉽다라고 하기엔 다 너무 손에 익어버려서 다 비슷합니다, 난이도는. 하지만 시간이 드는 거는 사실입니다. 이런 여러가지 패턴이나 여러가지 trimming의 스킬이 필요한 파츠는 시간이 걸리는 건 맞습니다. 쉬운 건 없어요. 어렵지 않을 뿐. 이제 모든 도어 트림의 풀 가죽이 완성됐기 때문에 이 하나하나 모든 파츠를 조립해서 깔끔한 도어 트림 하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Ambient 작업을 하면서 테스트를 합니다. 자, 미쳤다 이거. 와, 콘솔입니다. 에쿠스 콘솔인데 기어봉이 딱 있죠. 에쿠스마다 사이드 모양이 다른데 보시면 요거랑 일체형이거든요. 지금 이게 보여도 한 장으로 trimming이 된 거예요. 여기서부터 나눠지는 파츠인데, 와, 요 앞쪽까지는 이렇게 사이드 적은 비용 추가하시면 큰 금액을 받는 것도 아니에요. 이 포인트당 10만원인데 국산차인 경우에는요. 이렇게 두 포인트 넣어주시면 콘솔 사이드에도 멋지게 넣어드리거든요. 이 부분이 딱 시트에 앉으면 이렇게 보입니다. 제가 딱 시트에 앉으면 색상을 좀 바꿔볼까요? 자, 이쁘죠? 다양한 모드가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모드로 선택해 놓으시면 이렇게 멋진 모드로 변경하실 수가 있습니다. 조립하고 나서 한번 보여드리죠.
자, 에쿠스 14년식입니다. 순정 방식 그대로 vanilla and 에르메스 오렌지 컨셉으로 작업을 해봤습니다. 네, 거의 뭐 디테일은 순정 방식 그대로고요. 예, 멋지게 나왔습니다. 이쁘죠? 진짜 이쁩니다. 차에 딱 조립되고 이런 시트하고 같이 딱 세팅되면 얼마나 이쁠까요? 맞죠? 정말 기대됩니다. 이 차는 또 특히나 헤드라이너 쪽에 오렌지로 또 풀로 세팅되어 있기 때문에 이때까지 본 적 없는 그런 컬러 구성으로 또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 에쿠스 2014년식 대시보드입니다. 완벽하게 순정 방식 그대로 작업을 했고요. 모든 어떤 방식이라든지 이런 에어백 절개 라인부터 해서 모든 구조, 그리고 안전상에 문제 없도록 기존의 가죽 다 제거하고 그렇게 작업했습니다. 자, 오늘 또 제 앞에 수리 요청건이 도착해 있네요. 에쿠스 이 지금 보자, 앞문 보면은 여러분 콘솔 있잖아요. 이게 잘 봐요. 이렇게 열리잖아요. 이게 콘솔, 이게 그 당시에 요즘에는 이 방식으로 이렇게 오픈되는 게 없습니다. 맞죠? 없죠. 근데 그 당시 에쿠스는 이게 이제 또 콘솔 하단 수납 쪽이 이렇게 문이 열립니다. 이렇게 한 반쯤 열려요. 근데 문제는 이 부분이 굉장히 약해서 얘가 딱 그 샤프트 축인데 이게 좀 금속 재질로 만들어 놓던가 안 하고 이거를 힘 받는 부분을 다 플라스틱으로 만들어 놨다는 거지. 이 봐봐요. 이 뽑아졌지? 두 동강 났다입니까 지금, 맞죠? 그러니까 이게 좀 뭐 연식하고 거리가 멀어요. 제가 볼 때는 이거 하나만 뭐 메탈 소재로 만들었으면 천년만년 갈 낀데, 차를 천년만년 타는 건 아니지만서도 굳이 이거를 갖다가, 아니면 그 볼트식으로 있잖아요, 맞죠? 아니면 하다못해 리벳으로 해주던가. 플라스틱으로 해서 이 부분이 파손돼서 그냥 오픈되어 있는 상태로, 이분도 마찬가지로 이 결구님도 이 테이프 발라 다녔잖아요. 테이프로 고정해 가지고 아무것도 아닌 부분인데 이런 것들이 고장나기 시작하면 이 미관적인 요소라든지 기능적인 부분을 막 떨어뜨립니다. 그래서 오늘 이 부분도 깔끔하게 수리해 가지고 예전처럼 쓸 수 있도록 작업해 놓겠습니다. 두 개 다 빠졌나? 두 개 다 빠졌네. 두 개 다 박살이 나 있습니다. 양쪽 다 그렇네. 두 개 다 제자리 올라와 있네요. 맞죠? 한번 고쳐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는 수리를 끝났거든요. 맞죠? 쓰는데 전혀 지장 없이 수리해놨고, 두 개 다 보니까 두 개 다 파손되어 있던데, 하나는 이제 기둥을 최대한 살려서 이렇게 작업을 해서 해놨는데 이쪽이 문제예요. 이쪽 기둥이 아예 없어졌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이쪽이 조수석 쪽인데 이쪽이 아마 덜렁덜렁 거렸을 거예요. 그래서 이 기둥을 이런 식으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때마침 우리가 이제 에쿠스 갈아주잖아요. 맞죠? 교체해 주잖아요. 거기에서 나온 부품을 이용하는 거죠. 일부분 딱 해갖고 가공해가 여기에다 딱 이식을 하는 거죠. 치과 아닙니까? 맞죠? 이식해가지고 높이 맞춰가 정밀하게 작업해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수리가 완료됐습니다. 원래 기존에 파손된 것 작동 잘 되죠. 여기도 이제 다른 폐품을 이용해서 기둥을 생성시켜 가지고 이렇게 작동하는데 아무런 지장 없도록, 맞죠? 열리고 닫히고 닫히고 아예 그냥 덜렁덜렁 거렸거든요. 두 개 다 빠져가지고. 네, 잘 되네요. 하지만 한번 뽑아진 거를 지금 거의 안 되는 걸 되게 해놓은 거니까 자주 여닫지 않는 거 쫙 달라붙어 있잖아요. 열면 열리고 완벽하게 또 수리를 했습니다. 자, 오늘 오후에 비가 온다는데 저는 비 오는 날 좋아합니다. 찹찹하게 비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예전에 세차할 때는, 죄송합니다. 이 세차업 계신 우리 또 결구님 계신데 비 계속 오면 매출 진짜 스트레스거든요. 진짜 지금이야 저희는 세차가 이제 비율을 많이 줄여서 그렇게 이제 크게 영향이 없는데, 지금 예전에는 이제 세차가 주를 이루다 보니까 매출에, 이 날씨에 매출에 큰 영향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비가 오는 날은 좀 굉장히 우울했죠. 하루 정도는 괜찮은데 또 이렇게 비가 또 너무 안 오면 또 안 돼요. 또 한 번씩 와줘야 차가 또 오히려 더러워지니까 세차도 하고 하는데, 너무 자주 오면은 또 사람들이 또 세차를 안 하거든요, 오히려. 예, 그래서 좀 그랬던 기억이 나네요. 지금은 상황이 다 달라졌기 때문에 또 이런 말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거는 뭐 당연한 거니까 또 이해해 주십시오. 자, 비가 오기 직전에 어떤 결카의 모습입니다. 에쿠스 동시에 작업하려고 제 앞에 있네요. 이거 하나는 기어봉 하나는 내려갔습니다. 많이 까졌네, 그렇죠? 그리고 엠블럼도 두 개 있고 이런 부분도 다 살립니다. 이렇게 보통 옛날에는 파손도 되고 진짜 뭐 이랬는데 이제는 모든 걸 살립니다. 그게 원칙입니다. 자, 이 핸들 밑입니다. 에쿠스 핸들 밑에 이런 부분도 보시면은 다 수작업으로 돼 있죠. 이런 건 싹 다 다시 해야 돼요. 해주면 이쁘거든요. 이것도 뭐 안 해도 뭐 굳이 상관없는데 얘만 좀 남아있으면 그러니까 같이 같은 컨셉으로 바꿔줍니다. 자, 먼저 에어백 먼저 만들어 봤습니다. 기존에 있는 가죽을 떼고 새로 똑같은 방식으로 똑같은 가죽으로 제작을 했습니다. 근데 잠깐만요. 이게 순정에는 가죽은 맞는데 스티치가 없어요. 보십시오. 요거는 이제 저희가 생성을 한 거예요. 요 라인에는 스티치가 없잖아요. 맞죠? 그냥 통가죽인데 이런 굴곡진 라인 있죠. 이 라인을 그냥 두는 것보다 이쁜 굴곡이 있는 이 라인을 살려서 이렇게 더블 스티치로 작업을 이렇게 해봤습니다. 정말 이쁘죠? 하나는 full 오렌지 버전, 하나는 나파의 오렌지 스티치. 다른 또 분위기를 뽐내고 있지. 이렇게 같은 차 같은 부품이지만 컬러라든지 패턴 변화만으로 무궁무진합니다. 진짜 완전 내가 이때까지 결카에서 어떤 영상을 봤다, 그 영상에 꽂혔지만 내 차에는 뭐 똑같이 해도 되고요. 근데 이제 좀 차별화 두고 싶다면 그 배색이라든지 컨셉만 잘 잡으면 완벽하게 내가 본 결카 영상보다 더 세련되고 더 독특하게 연출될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컬러하고 컨셉, 패턴 이 조합이거든요. 한번 멋지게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가능합니다. 여러분, 2014년식 에쿠스입니다. 이제는 뭐 워낙 에쿠스 성지라 불리울 만큼 저희 결카는 에쿠스가 가장 많이 재탄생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죠, 맞죠?
맞습니다.
오늘 이 컨셉은 개인 취향이 담긴 그런 컨셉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포인트가 뭐냐면 바닐라 바탕에 에르메스 오렌지 있죠, 여러분. 요즘 엄청 인기가 있는 그 컬러입니다. 어제도 나왔고 오늘도 나왔고 어제도 예약이 들어온 컬러가 바로 에르메스 오렌지거든요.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지금 엄청 트렌디한 컬러입니다. 그 중에서 이제 에르메스 오렌지가 벤츠에서도 뭐 많이 튜닝이 되고 있고 하기 때문에 엄청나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 컬러가 우리 오늘 헤드라이너로 들어갔거든요, 천장으로. 그것도 오늘 포인트입니다.
오,
2014년식이면 내가 보니까 15년식이 마지막 끝물이더만, 에쿠스가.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바로 EQ로 바뀌잖아. 그래서 14, 15년도에 나왔던 생산되었던 에쿠스가 제일 마지막 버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차는 거의 에쿠스 VS계의 가장 신형입니다. 시공 내역이 거의 다 들어갔다 해도 되겠죠. 예, 바닥부터 천장까지 all full로 들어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나서 외장에 광택하고 유리막 코팅까지 다 지금 시공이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외부 잠깐 보실게요. 10년 된 차량이 아닙니다.
이게 뭐 군데군데 뭐 스톤 칩하고 이런 부분 있는데 그거 말고는 지금 딱 이래 보시면은 컨디션이 검은색인 차가 이게 좋아. 광택 내놓으면 완전 새 차처럼 되거든.
맞습니다.
예, 그리고 그 차주가 느끼는 감정 있잖아. 이 봐봐, 검은 차들 얼마나 포스 있노.
검은 차를 타야 되는데
근데 이제 관리하기가 좀 힘들지 솔직히. 닦아놓고 하루만 있으면 뭐 어찌된지.
그래도 죽기 전에 검정색 차량을 타야 됩니다.
근데 이 광빨 내놓고 제일 희열감이 높은 게 블랙이잖아. 외관에서 느껴지는 아우라 넘치는 블랙의 포스, 그것에 버금가는, 그것을 능가할 수도 있습니다. 실내는 바닐라 톤, 그 다음에 에르메스 오렌지하고 콜라보된 2014년식 에쿠스입니다. 여러분 잘 봐주시고요. 워낙 뭐 기정사실화 되어 있기 때문에 결카에서 이제 만드는 어떤 뭐 작품과도 같은 차량에 대해서는 논할 게 없다. 다만 내가 지금 예약을 하면 언제 되노? 이게 지금 관건 포인트라고 지금 많이 이야기를 하고 있죠. 예.
네, 그렇습니다. 지금 오늘 6월 1일입니다. 6월 1일 기준으로 결카의 차량을 입고시키기 위해서 어느 정도 대기 기간이 있나요?
네, 이거 두 달 정도 보시면 돼요. 보통 그 정도가 더 늘어나지 않게 저희가 이제 조절을 하고 있거든요. 그 이상 늘어나면 정말 힘들어 하시기 때문에, 두 달이라면 짧은 시간은 아니기 때문에 기다리는 것에 힘들어 하시거든요. 근데 이제 한 달 반에서 두 달 정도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지금 영상을 많이 시청하시고 오시는 분마다 요즘에 이제 공통적인 이야기가 결카 때문에 잠을 못 잤다. 어제도 새벽 몇 시까지 보고 지금 계속적으로 또 그 여파가 자동적으로 모든 분들에게 이어지거든요. 왜냐하면 그 차에 대해 진심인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 일례로 우리 또 부심에 우리 또 찐결구님이거든요. 부심에 뭐 독고다이니 정일한 결구님 엄청 많아요. 갬둥이님 그런 분들은 거의 뭐 영상을 다 깨고 있을 정도로 매니아입니다. 매니아. 저희 결카에. 그런 부분들로 많은 분들이 지금 문의도 주시고 견적도 보러 오시고 진짜 많이 오세요. 특히 주말에 오늘 내일 같은 경우에는 많이 오실 거예요. 맞지 또?
맞습니다. 저희가 딱 토요일 시작하면 우르르르르 막 오십니다.
예, 커피컵이 막 이렇게 쌓입니다. 막 커피숍 각설하고 빨리 출차를 해야 되니까 구독 꼭 눌러주시고 저희 결카 영상 알림 오시면 꼭 본방사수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2014년식 에쿠스입니다. 오늘 또 VS500 일단은 풀로.
이야, 사장님, 지금 마치 제가 보고 있는 이 각도에서는요 보입니다.
예. 네. 네.
그 차량이 보입니다.
어떤 차량이?
안 보이세요? 저희의 걸작 마이바흐 에디션이 보입니다. 지금 이 모습이.
우리가 이제 처음 유튜브로 많은 분들에게 떡상 비슷하게 그 계기가 되었던 그 이미지가 보이시죠, 여러분?
하지만 지금 저희가 말씀드린 에르메스 오렌지의 컬러가 보이지가 않습니다.
이제 살짝 다가와 주시면 그게 어디에 포함되어 있는지 아마 아시게 될 겁니다.
제가 한번 앉아 보겠습니다.
와, 멋지죠? 지금 헤드라이너 쪽에 오늘 에르메스 컬러를 세팅을 해봤고요. 오늘 적용된 시트는 바로 라인 퀼팅. 보시면은 우리가 계속 소개시켜 드리는 CG 퀼팅하고 다르게 센터 부분에 이렇게 라인이 잡혀 있습니다. 그 라인의 볼륨감 한번 보실래요? 소리 들립니까? 볼륨감이 엄청 입체적으로 되어 있더라도 cushioning은 이 봐봐요. 앉았을 때 등하고 이런 옆구리가 딱 감길 정도로 cushioning이 상당하거든요. 40mm 특수 폼이 그 모든 부분을 이렇게 다 안아줍니다. 정말 포근하게. 소개할 때마다 그냥 빨리 앉고 싶어요. 이 리무진 시트에 앉아 있을 때의 편안함이란 말로 설명이 안 됩니다.
저희는 착좌감을 아니까 볼 때마다 그냥 안고 싶다 이 생각 먼저 들거든요.
그렇죠. 앉으면 어떤 느낌인지 아니까, 느낌 아니까, 맞죠?
포근한 침대를 보면 어떻습니까?
뛰어서 날라서 눕고 싶다 이런 느낌이 들죠. 자, 지금 눈에 들어오시는 게 이제 굉장히 익숙한 것처럼 느껴질 거예요. 왜냐면 우리가 지금 에쿠스가 교과서적으로 멋지게 틀이 잡혀 있는 그런 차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헤드라이너에도 디테일적인 부분이라든지 이런 성형할 때의 퀄리티라든지 이런 부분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마감되어 있죠. 그리고 지금 그쪽에서 보이십니까? B pillar라든지 이런 부분 딱 하단에 B pillar 스티치 맞춰놓은 거, 이렇게 선 하나도 굉장히 신경 써서 작업을 해놨고요. 그리고 라인 퀼팅 세팅을 함에 있어서 전체적인 톤은 바닐라인데 사이드 월 쪽에 오늘 piping 있죠. 이거는 좀 호불호가 갈리는 아이템이긴 하지만 이 부분이 탑승할 때 이게 쓸고 내릴 때 요 시트를 보호해주는 역할이 상당히 있습니다. 그런 부분 때문에 어떤 컬러감으로 인해서 포인트 라인을 선명하게 잡아주는 효과도 있고요. 동시에 내구성을 튼튼하게 잡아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piping이 뭐 터지지 않느냐라고 말씀하시는데 제가 이 piping을 터진 건 못 봤어요. 그래서 파이프가 기능적인 부분이 한 두 가지 정도는 된다. 인테리어적인 부분도 어떤 향상시켜주고 그리고 이제 기능적인 컨디션 유지하는 데도 상당히 도움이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이 요소를 빼셔도 됩니다. 빼시면 바로 이렇게 더블 스티치로 적용을 해드릴 거예요. 말 그대로 개인 취향이에요. 에쿠스는 중장년층 수많은 오너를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우리나라 자동차 역사상 진짜 딱 한 획을 그었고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할 만한 그 정도의 명차입니다. 에쿠스 차량을 한번 타보신 분들은 에쿠스를 소장하고 싶어하는 이유가 뭔지 아실 거예요. 그 특유의 이 서스펜션 그 승차감 있죠.
에쿠스의 맛이 있죠.
예, 이 맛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정도 빤스에 이 정도 덩어리에 딱 이 육중한 포스 있는 이런 승차감, 예, 드라이빙감을 느끼게 해주는 차가 없어요, 우리나라에. 그 다음에 이제 EQ900하고는 또 좀 더 사뭇 다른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무게감 있는 그런 드라이빙, 그리고 이 큰 덩치를 있게 만들어주는 말랑말랑하고 소프트한 그런 맛에 빠지면은 다른 차는 못 타요. 이 서스펜션 맛에 빠지면. 그래서 에쿠스를 타신 분들은 승차감 하나에 모든 게 다 없어진다.
맞습니다. 아마 에쿠스를 타시다가 이제 나도 기변을 해야겠다 해서 여러 가지 차량들을 시승을 해보신대요.
네네.
동급의 K9이라든지 G80, G90 요 라인을 경험해보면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에쿠스의 그 맛을 가져오지 못하는 부분이 있구나. 그래서 그냥 에쿠스를 또 사시는 분도 있어요, 진짜로.
어떻게 또 아시고 이 부분은 또 무조건 무조건 해야 되겠다라고 말씀하셔서, 예.
저희 사장님이 가장 좋아하는 trimming parts 중 하나입니다.
여기로 자리 바꾸시죠.
네.
멋지죠, 여러분? 예, 이렇게 핸들 딱 돌릴 때 이렇게 딱 보이는 부분이거든요. 물론 이렇게 딱 운행할 때는 그렇지만 이게 보이죠? 약간 핸들링 할 때 딱 보이시죠?
디테일, 디테일.
이 맛에 이거 하는데 이게 이제 뭐 일파만파 퍼져가지고 너도 나도 이래 보면은, 왜냐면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이게 뭐 힘들기도 힘들지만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그래서 초반에 저희가 처음 작업했을 때 이 작업은 웬만해서는 좀 하기 힘들겠다 생각을 했지만 지금 가장 좋아하는 파츠이지 않습니까?
예, 라고 말씀했지만,
많은 문의해 주십시오.
그러니까 굳이 견적을 볼 때 제가 이거를 어필하지 않아요. 딱 보면 알아요.
그렇죠.
사장님이 이 이야기는 일부러 안 꺼낸다는 부분이 있을 정도로 제가 굳이 먼저 말을 하지 않는 부분입니다. 근데 이분은 영상을 쭉 많이 보셨기 때문에 대반에 알아요. 그래서 찾아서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제가 이제 빼박이죠, 빼박.
이런 포인트들은 진짜 찐 결구분들만 위해서 하는 그런 trimming 부분일 수도 있어요. 결카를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상담을 하고 견적을 내면은 아마 여기는 trimming이 안 될 겁니다.
예, 좀 이렇게 자주 시청해 주시고 우리 결카를 관심 있게 사랑해 주시면은 어떠어떠한 것을 추구하고 이런 부분을 다 아시기 때문에 견적도 빨리 끝나고 진행이 빨리 끝나기 때문에
이미 그 따라라라락 다 적어 오세요. 요거 요거 T존 대시보드 언더 사이드 시트 백판 이렇게 해가지고 얼마 맞죠?
지금 예, 벌써 머릿속에 그림이 다 그려져 있다는 거죠.
<laughs>
지금 또 경훈이 주말에 우리가 출차를 하다 보니까 다 약속이 있으시니까 빨리 진행하도록 하겠고요.
네.
지금 그 앉은 자리에서 웅PD 보시면 이 라운딩 보이시죠? 이런 부분 들뜸없이 작업을 다 깔끔하게 해놓고 이런 썬루프까지 작업이 완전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맞죠? 진짜 정말 멋집니다. 오늘 제가 이 배열을 뒤쪽으로 아름답게 작업을 해놨어요. 들어 한번 가보실까요?
와, 근데 진짜 사장님, 제가 문을 열고 놀래요. 와, 이 차 뭐야? 대박이다. 이렇게 딱 앉으려고 딱 하는 순간 와, 두 번째 놀람.
보이시죠? 이 차를 우아하고 고급스럽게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이 아름다운 quilting 반달 나파 패턴을 뒤로 리어 좌석 쪽으로 세팅을 했어요.
와,
지금 보시게 되면 지금 요 C pillar 있는 부분의 디테일도 한번 봐주세요. 쫙 만나게 만들어 가지고 이 뒤로 이렇게 굽어지는 요 보이시죠? 요 선 쫙 얘가 멋들어지게 딱 빨려 들어가는 것처럼 보이는 이 선. 그리고 이 지금 라인 보이나요? 헤드룸 따라서 딱 곡선 보이시나요?
오, 이렇게.
멋들어지게 작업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보시게 되면은 헤드 백 커버 있죠? 요거까지 다 순정식으로 다 만들어 놨고요. 백 커버는 예, 전부 순정 타입으로 다 해놨습니다. 그리고 리어 콘솔 보시면은 이런 부분에는 퀼팅으로 좀 포인트를 내놨습니다. 지금 디테일 면에서는 이제 솔직히 더 이상 논할 게 없다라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고, 우리가 뒤에서 보았을 때 지금 대시보드까지 화이트 세상 아닙니까? 맞죠? 자, 리어 선반을 보세요. 스피커 존입니다. 서라운드 스피커가 자리 잡고 백 우퍼가 있는 자리인데 지금 보십시오. 지금 완전 정말 멋들어지게 그래서 진짜 예, 저리 가라 할 정도로 뒤에 선반을 멋들어지게 구성을 해봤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 C pillar도 완전 고급스럽게 세팅을 해놨거든요.
저는 이 투톤 조합이 개인적인 취향으로 너무 좋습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물론 원톤을 추구하는 분도 계시겠지만은 이렇게 투톤을 어떻게 매칭할까 고민하시는 분도 있는데, 오늘은 헤드라이너 기점으로 헤드라이너 하부 쪽으로는 바닐라 톤의 화이트 계열로 세팅을 해봤고요. 헤드라이너 쪽으로는 이렇게 에르메스 오렌지로 세팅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지금 문을 닫게 되면은 마이바흐 컨셉으로 해놓은 거 이제 보이시죠? 위에 상단, 중단, 중단의 볼륨감이란 더 이상 설명 안 드려도 아시겠죠? 굳이 이제 설명해야 되나 할 정도로 수작업 패턴입니다. 컴퓨터 자수 패턴이 아닌 저희가 미싱을 직접 재봉을 해서 만드는 수제 원단입니다. 포인트 ambient 보이시죠? 지금 완전히 대낮입니다. 광량 한번 보시면은 엄청납니다.
눈 한번.
지금 보이시죠?
그리고 이제 딱 멋들어지게 진행되는 일자 라인, 에쿠스에서는 정말 멋들어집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앞에 대시보드도 운전석하고 지금 조수석 위에 상단에 딱 멋들어지게 자리 잡고 있죠. ambient. 저렇게 깔끔하게 순정틱하게 작업을 다 해놨다고요. 이렇게 또 멋진 2014년식 에쿠스와 천장 계속 바라보게 되네.
두 번 놀랍니다. 차에 탈 때 문을 열었을 때 화이트로 한 번, 타면서 몸을 집어넣을 때 천장을 보고 두 번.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분 말고 어저께 같이 오신 분이 있는데, 처음에는 사모님이 천장을 왜 누가 보나 천장을 하고 <laughs> 했는데 오늘 같이 오시면서 이걸 봤어요, 이 차를. 결국 그분도 헤드라이너 시공을 예약하고 가셨다는 이야기가 있었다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마지막으로 2014년식은 저 부분이 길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완벽하게 깔끔하게 ambient를 멋들어지게 매립을 해놨어요. 가죽 안에 그냥 박힌 것처럼 시공을 해놨습니다.
야.
이렇게 이쁜 에쿠스 오랜만에 full white 시공해봤는데요. 이렇게 볼 때는 full white고 이렇게 앉아서 위로 볼 때는 에르메스 오렌지입니다. 오늘 이렇게 컨셉 어땠나요, 여러분? 많은 분들이 저희 많은 동영상을 보시고 이렇게 본인의 컨셉에 맞도록 상상하고 꾸며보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상상 곧 현실이 될 수 있는 결카에 꼭 오셔서 그 모든 갈증 푸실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I feel good, you look great. I like you, I can't wait. A first time, a first date. You're so fine, I'm so late.